갈뫼교회 초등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냈어요? 너무 덥죠? 사람 정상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인데 지금 체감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보다 더 높아가지고 정말 덥고 땀도 엄청 많이 흐르는 무더위를 우리 친구들이 잘 이겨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덥다고 해서 얼음물 벌컥벌컥 마시는 거 하지 말고 에어컨 바람 앞에서만 있지 말고 환기도 하고 가끔 집 앞을 산책하기도 하면서 지혜롭게 이 무더위를 잘 이겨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코로나십구가 참 쉽게 사라지질 않죠. 전 세계적으로 큰 아픔을 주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예방할 것은 잘 예방하고 손 씻기도 잘하고 마스크도 꼭 끼고 다니면서 이 코로나 전염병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면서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이번 주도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해 볼까요? 영상으로 만나는 예배 두 번째 주일인데 어색하진 않죠? 우리가 영상 예배지만 기도하며 준비된 마음으로 성경책을 펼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한 주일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기쁨으로 찬양하기 위해 출발해 볼까요? 뿌붐 뿌붐 빠! 우리 다 같이 찬양하러 스타트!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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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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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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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씨는 너무나도 무덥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을 그리고 그 마음을 생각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그리고 여러 곳에서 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굳건히 붙들게 하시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아들, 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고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삶 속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셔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펼치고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죠. 그 중에 느헤미야는 바사 제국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임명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가운데 고위 관직으로 임명되었다는 것도 참으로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닐 수 없지요. 하루는 자신의 형제 하나니가 이 페르시아 제국으로 이렇게 소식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은 기쁨의 소식이 아니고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찢어지고 너무나도 속상한 소식이었어요. 바로 자기 고향 땅에 많은 민족들이 아픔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슬픔 속에 잠겨 있다는 거였어요. 가장 큰 이유는 성벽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거죠. 정말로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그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은 우리 삶의 터전이 다 무너졌다는 거고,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당장에 고치러 가고 싶었거든요. 마음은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는데 느헤미야는 신하였기 때문에, 아닥사스다 왕의 신하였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달려가서 무너진 성벽을 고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유치부 찬양 가운데 기도하며 살래요라는 찬양이 있어요. 느헤미야도 그러했고 다니엘도 그러했고 모세도 그러했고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렇게 했듯이 우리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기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 갈뫼교회 친구들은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이 마음이 아픈 일이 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고 무거운 짐이 있을 때, 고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느헤미야처럼 예수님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거든요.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다른 방법 찾지 않고 하나님께 제일 먼저 달려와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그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낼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를 하고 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아닥사스다 왕에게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다 설명해 주죠. 제가 유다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을 다시 재건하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용기를 내서 한마디를 던집니다. 그때 이 페르시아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은 아주 화통하게 그 요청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그냥 요구를 들어줄 뿐만 아니라 이 아닥사스다 왕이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느헤미야에게 쏟아줍니다. 바로 편지도 한 통 써주고 갈 때까지 어렵지 않도록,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물질들, 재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일꾼들까지 이 페르시아 왕이 해줄 수 있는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느헤미야에게 다 쏟아줍니다. 그렇게 힘을 내어 성벽, 무너진 성벽으로 달려온 느헤미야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하나하나 쳐다보니까 이건 뭐 하루 이틀 만에 고쳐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려가지고 정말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모두가 힘을 모아서 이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죠. 목사님이 나노블럭 사진 하나를 찍어서 가지고 왔어요. 나노블럭. 여러분 이런 블럭 만들기 많이 해보셨나요? 취미생활을 가지고 하는 친구들도 있죠. 이 조그만한 나노블럭 하나 만드는 것도 좋게 하루는 걸릴 거예요. 세세하게 하나하나 만들고 이 성전, 성벽을 만들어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 성, 그 성벽이 무너졌는데 고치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일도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지키는 성벽을 재건하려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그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 성벽을 재건해 나갑니다. 그런데 꼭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면 주위에서 방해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와서 괜히 트집 잡는 사람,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느헤미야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마음이 아프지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까? 그 예배를 바로 세워가는 사람입니까? 예배를 방해하는 사람입니까? 다른 친구들이 말씀 읽으려고 하면 성경을 툭툭 집어 던지고, 다른 친구들이 기도하려고 하면 괜히 와서 소리 지르고 딴짓하고 괴롭히고 시비 걸고 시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한번 지켜보길 소망합니다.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우리 갈뫼교회 친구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같은 마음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사람, 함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를 세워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방해하고 괴롭히고 시비 걸고 트집 잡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벌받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그 예배를 바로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같은 마음으로 모아 하나하나 성벽을 재건해 갑니다. 자기가 맡은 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자기가 해야 하는 자리에서 그 성벽을 다시 재건해 갑니다. 다시 고쳐가지고. 그렇게 힘을 모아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따라서 사람들이 힘을 모아 성벽을 재건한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께서는 오십이 일이란 그 시간 만에 다시 성벽을 예전 모습 그대로 재건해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느헤미야가 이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달려와 사람들과 함께 이 성벽을 재건한 이유가 뭘까요? 왜 느헤미야는 이 성벽 건축, 성벽 재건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을까요? 바로 이 성벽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지켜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는 하나의 방패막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의 자리는 얼마나 바로 세워져 있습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를 드리기 위해 얼마나 기도하며 준비했나요? 혹시 주변에 더러운 것들이 있진 않은지, 쓰레기 같은 건 있지 않는지 한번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리고 내 옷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내 머리는 얼마나 잘 다듬었는지 하나님께 가장 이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해야지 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것과 우리의 예배를 바로 세우는 것은 똑같은 의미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하고 있는가? 우리의 예배 자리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가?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그 예배를 바로 세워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수 있을까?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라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예배가 모여서 예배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기가 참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럼 이 예배 우리가 어떻게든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주일 이 영상을 보며 예배드리는 시간뿐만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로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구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온 마음을 쏟아부었듯이 우리 갈뫼교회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무너진 예배 제단을 바로 세워갈 수 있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약속합니까? 우리 갈뫼교회 친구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까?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소망합니까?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최우선의 삶이 무엇일까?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기도하며 물어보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순종함으로 이번 한 주간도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갈뫼교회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갈뫼교회 초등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정말 보고 싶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싶지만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사라지기까지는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 말씀 노트 꼭 기록해가지고 사진을 찰칵 찍어가지고 목사님께 보내주시면 목사님이 여러분들 시원한 간식 하나 정도를 꼭 모바일 쿠폰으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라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꼭 붙들고 기도하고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귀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무더위 속에서도 코로나십구라는 무서운 전염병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 주간 승리하게 소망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초등 친구들 안녕. 진짜 보고 싶어요.